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의 팬클럽 영웅시대가 지금 엄청나게 화가 나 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그 화가 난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죠? 지난 이십사일입니다. 이공이공 APAN 뮤직 어워즈의 탑텐의 시상식에서 나머지 아홉 명의 가수들의 방송 분량과 달리 임영웅은 소개 영상이 누락이 된 거예요. 그래서 팬클럽 영웅시대가 엄청나게 화, 화가 나서 주최 측인 한국연예매니지먼트 협회에 항의를 한 거예요. 그러자 그 협회는 우리 잘못이 아니라 소속사인 뉴에라프로젝트가 이거와 관련해서 영상 자료를 달라, 소개 영상 자료를 달라고 하니까 주지 않아서 영상을 만들지 못해서 방송 분량이 작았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그러자 뉴에라프로젝트가 어제입니다. 자, 본인의 팬카페 뉴에라 미스터트롯 공식 팬카페에 해명의 글을 올렸는데 이게 또 팬클럽 영웅시대를 화나게 만드는 겁니다. 말하자면 진정성이 없고 거짓 해명이었다는 겁니다. 해명의 내용은 이런 겁니다. 우리가 영상 자료를 주지 않은 게 아니고 주최 측에서도 그러, 그렇기 때문에 영상 자료, 소개 영상이 누락된 것이라고 확인해 준 적이 없다. 한국연예매니지먼트협회 주최 측입니다. 여기서 그렇게 확인해 준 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밝힌 거예요. 영상 자료를 요구했는데 줬느냐 안 줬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진실 여부는 차치하고 그 주최 측이 그런 부분, 그렇게 영상 자료를 주지 않아서 영상, 소개 영상을 만들지 못했다고 하는 그런 것을 확인해 준 적이 없다고 이렇게 해명을 한 거예요. 영상 자료를 줬는지 여부에 대한 얘기는 그런 해명을 하지 않고 말하자면 이 그쪽에 항의를 한 거죠. 협회 측에. 그런 얘기, 그런 일이 없었다고 얘기해달라고 요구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한국연예매니지먼트협회가 또 발끈한 겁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이런 글이 지금 어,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자, 임영웅 APAN, 자, 보시겠습니다. 어, 영상 누락 논란과 관련해서 연매협과 소속사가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다. 그리고 여기 또 이런 기사가 있네요. 시상식 영상 누락, 누락을 두고 책임 공방을 벌이고 있다. 자, 연매협 측은 영상 누락은 소속사 탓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뉴에라프로젝트가 거짓 해명을 하자 이 한국연예매니지먼트협회가 오늘 공식으로 홈페이지에, 홈페이지에 공식 입장문을 밝힌, 밝힌 겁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이게 지금 한국연예매니지먼트협회 공식 입장문 전문입니다. 이게 장문의 글을 올린 거예요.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장문의 글을 올린 게 오늘 한국매니지먼트협회의 공식 입장입니다. 내용을 정리하면 이겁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APAN 임영웅 영상 누락은 소속사 탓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과문을 협회가 내달라고 사과문까지 대신 게재를 강요했다라고 하면서 뉴에라프로젝트의 거짓 해명에 대해서 또 발끈한 겁니다. 이래서 지금 어, 임영웅의 APAN 뮤직어워즈의 소개 영상 누락과 관련해서 그 파장이 지금 일파만파로 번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 협회에 자, 오늘 공식 입장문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렇게 입장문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 연예, 연매협은 뉴에라 프로젝트에게 수개월 전부터 시상식과 관련해서 참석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뉴에라 측은 임영웅의 직, 직접 참석은 어렵다는 의사를 작가진을 통해서 전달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임영웅의 출연 및 수상소감 인터뷰 진행 여부를 재, 재요청했으나 뉴에라 측은 회의 후 답변을 주겠다고 하면서 수차례 연락을 취했는데도 동일한 답신만 받았다. 소극적으로 한 거예요. 소극적으로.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내용입니다. 연매협은 뉴에라 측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뉴에라 프로젝트가 소속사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초상권 사진과 영상 콘텐츠를 소속사 권한이 아닌 제삼자에게, 말하자면 제삼자가 갖고 있기 때문에 제삼자에게 사용 여부를 허락을 받아야 영상 자료를 줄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제삼자가 누구냐 하는 게 지금 관심의 초점입니다. 말하자면 임영웅과 미스터트롯의 탑식스의 영상의 사용 권한을 갖고 있는 제삼자가 누구냐?
지금 이게 또 관심의 초점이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선행, 이거 보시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뉴에라는 선행 요구 조건을 밝혀라. 출연과 관련해서 선행 요구 조건을, 조건을 제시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엄청난 출연료를 요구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또 아까 얘기한 제삼자가 누구냐, 선행 요구 조건은 또 무엇이냐 하는 이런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지금 뉴에라프로젝트 어, 공식 팬카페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댓글에 보시겠습니다. 뉴에라 한심하네요. 자, 피하지 마세요. 진정성 있는 진실규명이 답입니다. 뉴에라의 선행 요구 조건, 그것이 알고 싶다. 자, 뉴에라, 뉴에라 피하지 마세요. 진정성 있는 진실 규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 댓글에 항의 댓글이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겠습니다. 이런 자, 댓글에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뉴에라 진상규명 촉구한다. 그래서 지금 임영웅의 이공이공 자, 이 APAN 뮤직 어워즈의 소개 영상 누락과, 누락과 관련해서 지금 이 사건이 파장이, 파문이 지금 계속 번지고 있는 겁니다. 가장 문제는 뭐냐면 뉴에라프로젝트가 영상 자료를 주지 않은 것과 그 이후에 거짓 해명이에요. 그러니까 영웅시대도 화가 났고 이 주최 측인 한국연예매니지먼트협회도 화가 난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거짓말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지금 어, 협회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최 측이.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야, 보시겠습니다. 뉴에라 측이 경거망동한 행위로 업계 질서를 훼손하고 진정성 있는 공식적인 사과가 없을 시에는, 없을 때는 관련된 모든 자료를 공개할 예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주최 측인 협회입니다. 연예 매니지먼트 협회예요. 그래서 이 파장이 지금 일파 만파로 번지고 있는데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이 파장의, 이 사건의 핵심에는 뉴에라프로젝트가 있는 겁니다. 첫째는 영상 자료를 충분히 주지 못한 점, 두 번째는 거짓 해명한 점인데, 물론 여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초상권과 영상의 컨텐츠의 저작권을 갖고 있는 제삼자의 힘이 있었던 거예요. 그 제삼자가 누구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보시겠습니다. 선행 요구 조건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뉴에라는 선행 요구 조건 등 제삼자는 과연 누군지 하는 그 진상을 규명해야 된다. 이렇게 촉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임영웅이 대세 가수인데, 물론 대세 가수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는 건데요. 지금 어쨌든 간에 임영웅의 팬클럽 영웅시대는 이래저래 지금 뿔이 나 있습니다. 엄청나게 화가 난 겁니다. 자료를 주지 못해서 그날 방송을 기다렸던 많은 팬들이 실망을 했고요. 그거에 항의를 했더니 이 소속사가 그렇지 않다고 거짓 해명을 하고 있고요. 그 과정을 보니까 무리한 선행 요구 조건이 있었던지, 또 그리, 그렇지 않다면 이 소속사 말고 또 제삼의 이 임영웅의 저작권과 영상 콘텐츠 어, 저작권이죠. 를 갖고 있는 제삼의 기관이 과연 어느 곳인가 하는 것도 지금 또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거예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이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십사일 날 그 방송을 기다렸던 많은 팬클럽 영웅시대 사람들은 엄청나게 실망을 했어요. 그것도 방송의 말미에 임영웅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두 시간 반 동안 임영웅을 보기 위해서 기다렸는데 겨우 다른 그 아티스트 가수들보다 분량이 적게 해서 방송이 나와서 너무너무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항의하자 협회는 영상 자료가 없어서 주지 않아서 그렇다. 그랬더니 또 뉴에라프로젝트는 아니다. 안 준 게 아니고 그런 얘기 한 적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자 또 주최 측인 연매협이 화가 나서 발끈한 겁니다. 이 모든 탓은 소속사의 탓이다. 거짓말 하지 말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어, 임영웅의, 자, 보시겠습니다. 이 소개 영상 누락입니다. 이공이공 APAN 뮤직 어워즈의 소개 영상 누락의 에, 파문은 지금 점점 어, 정리가 되는 게 아니고 번져 나가고 있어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한데요. 뉴스장터는 그 소식, 후속 소식이 있으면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약속을 드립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